쇼핑 어떻게 하세요? 제가 지금부터 도와드릴게요. 누구보다 저렴한 기회를 선점하려면 24시간 실시간으로 수집되는 할인 정보를 모아 내일 할인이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미니 진주 목걸이로 우아함을 더해보세요. 14K, 18K 골드의 하트 펜던트가 포인트인 초커 스타일의 목걸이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30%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의 쇄골을 더욱 아름답게 빛내줄 거예요. 4위입니다. 사랑스러운 하트 펜던트가 돋보이는 르떼르넬 실버 목걸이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명품 퀄리티의 은은한 광채와 사랑스러운 색감으로 당신의 스타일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3위입니다. 14K, 18K 골드의 랩다이아몬드 리본 펜던트가 사랑스럽게 빛나는 데일리 목걸이. 세련된 스마일 디자인으로 매일 기분 좋게 착용하세요. 명품 퀄리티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FONOW 명품 목걸이. 특별한 당신을 위한 찬란한 디자인. 자개와 진주 펜던트가 어우러져 럭셔리한 분위기를 선사합니다. 지금 71% 파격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주리에떼 프레리 목걸이가 특별 할인가로 여러분을 기다려요. 14K, 18K 체인과 세련된 펜던트의 조화가 돋보이는 명품 목걸이를 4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우아함.